암 걸리는 유전자는 따로 있다. 주변에서 우리 집안은 암 집안이야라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전성 암의 공포는 늘 우리를 따라다니죠. 만약 내 몸에 나쁜 유전자가 있다면 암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일까요? 특히 유명인들이 언급해서 화제가 되었던 특정 유전자처럼 특정 유전자를 가진다는 사실 자체가 공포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암 유전자가 곧 암 발생을 백 퍼센트 결정한다는 유전자 결정론은 오해라고 단언합니다. 암 유전자가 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암을 일으키도록 만들어진 유전자는 없습니다. 대신 우리 몸에는 세포의 성장을 통제하고 손상된 디엔에이를 고치는 수호자 유전자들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자동차 운전에 비유해봅시다. 종양 억제 유전자가 자동차의 브레이크입니다. 세포가 너무 빨리 자라는 것을 막고 고장난 부분을 수리하죠. 원발암 유전자 자동차의 가속 페달입니다. 세포 성장을 적당히 촉진시키죠. 과학자들이 말하는 암 유전자란 이 브레이크나 엑셀에 고장이 난 상태입니다. 브레이크에 변이가 생기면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지 않아 통제가 안 되고 엑셀 유전자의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엑셀이 고장나 폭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정 유전자와 암 발생 위험 증가가 상관관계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비알씨에이 일과 BRCA 유전자 변이입니다. 이 유전자는 원래 손상된 디엔에이를 복구하는 핵심 수리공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반 여성이 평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약 십이 퍼센트라면 BRCA 변이를 가진 여성은 발병 확률이 최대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복권 당첨 확률과 같습니다. 일반인은 복권 당첨 확률이 십이 퍼센트로 낮지만 BRCA 변이 보유자는 복권 당첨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 매우 높다는 것. 수치만 보면 공포스럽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위험이 팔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백 퍼센트 암에 걸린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몸속에 이런 취약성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입니다. 유전성 암 유전자는 매우 간단하게 검사할 수 있습니다. 소량의 혈액 또는 조직을 채취해서 디엔에이를 분석하면 됩니다. 예전에는 특정 유전자 하나만 따로 검사했지만 최근에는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법이라는 기술 덕분에 비알씨에이 일과 이를 포함한 수십 개의 유전성 암 관련 유전자를 한 번에 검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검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BRCA 변이 유전자를 발견한 미국의 유명 배우 안젤리나 졸리처럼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난소와 유방을 예방적으로 절제하여 암 발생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낮추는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는 운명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지도를 얻는 행위입니다. BRCA 변이를 가진 사람 중에서도 암에 걸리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암은 다단계 과정입니다. 자동차의 브레이크가 고장났다고 해서 당장 사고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암이 발생하려면 유전적 취약성 외에 환경적인 요인으로 추가적인 고장이 여러 번 더 쌓여야 합니다. 다시 자동차 비유입니다. 변이를 가진다는 것은 자동차를 살 때부터 브레이크 성능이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불량함이라는 표지판을 받은 것과 같습니다. 이는 사고 위험의 출발점이 높다는 뜻이지 사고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결국 암은 유전적 취약성과 환경 및 생활 습관이라는 두 축의 복잡한 상호작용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어떻게 이 유전자 폭주를 막을 수 있을까요? 여기에 후성 유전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후성 유전은 환경에 따라 유전자를 켜거나 끄는 조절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 비유입니다. 고장난 브레이크를 가진 운전자라고 상상해보세요. 위험한 운전, 즉 암 유발 환경인 흡연과 만성 스트레스 등. 이런 행동은 고장난 브레이크가 완전히 망가지도록 유도하여 결국 암 발생 확률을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만듭니다. 암 예방 습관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런 행동은 브레이크가 고장났더라도 사고가 나지 않도록 위험한 유전자를 침묵시키고 다른 수리 시스템을 활성화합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 위험을 알게 되었다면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맞춤형 건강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유전자를 아는 것은 운명에 대한 순응이 아니라 암에 맞서 싸울 전략과 무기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암에 취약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결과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 잊지 말고 오늘부터 하루하루를 더 감사하며 지내보는 건 어떨까요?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